힘든 다리, 족저근막, 걸을 때, 서 있을 때 발바닥 관절에 가해지는 어마무시한 충격. 내 몸의 무게를 견뎌라. 엄청난 충격 흡수력으로 내 발을 강력하게 지탱. 구름처럼 퐁신퐁신, 젤리처럼 쫀득쫀득, 푹신푹신 발이 편한 구름젤리 깔창이 왔다. 통 몰드된 특수 실리콘 젤리 소재로 걸을 때마다 아치는 살리고 충격 흡수, 체중 분산, 피로감 다운.
푹신푹신. 어우, 발이 편하니까 너무 좋네.
구름 젤리 깔창 보세요. 볼링공으로 강하게 내리쳐도 다 먹어버리는 젤리의 충격 흡수력. 차가 지나가도 끄떡없이. 와, 정말 엄청나죠?
하루 종일 서서 일해도 깔창이 푹신푹신하고 편하니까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편해.
발은 인체 축소판, 볼록볼록 인체공학적 통 몰드된 발 지압점 설계. 그냥 신고 서거나 걷기만 해도 발 지압 효과, 발 마사지 효과.
푹신푹신하네. 응? <laughs>
푹신푹신 구름 젤리 깔창. 구름 젤리 깔창 한 세트가 29,900원. 절대 NO! 지금 전화 주시면 더블 찬스. 두 세트가 29,900원. 한 세트가 아닌 두 세트가 29,900원. 남성용, 여성용 원하는 대로 섞어서 선택 오케이. 두 세트 더 네 세트 구매 시 5,000원 가격 할인까지. 푹신푹신하고 늘 발 마사지 받으며 걷고 싶다면 꼭 주문하세요. 착 달라붙는 바닥 소재니까 신발바닥에 찰싹 떨어지지 않고 이리저리 놀지 않아 발이 훨씬 편한. 등산이나 운동 시 발을 편하게 Good!
구름젤리 깔창을 끼고 푹신푹신하고 지압이 되니까 너무 편해요.
이 신발 저 신발 옮겨서 척척 붙이기만 하면 그 어떤 신발이든 good! 농사일 할 때
예, 하루 종일 농사 짓는데 이 구름젤리 깔창 끼니까 하루 종일 푹신푹신 너무 좋습니다.
마구마구 비틀고 접어도 형태가 변하지 않는 마술 같은 구름젤리 소재. 더러워지면 물세척 간편. 수십 수백 번 세척해도 접착력이 다시 살아나는 신기한 깔창.
발 마사지도 되는 것 같아요. 너무 가볍고 구름을 나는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2cm 키높이 효과로 길어 보이고 늘씬해 보이는 효과까지. 구두, 군화, 운동화, 슬리퍼까지 어디나 찰싹!
오, 구두가 이렇게 편해도 돼?
망치로 내리치면 거울이 와장창! 하지만 구름젤리 깔창은 절대 깨지지 않는 충격 흡수. 군인, 경찰은 물론 간호사, 의사, 택배 일하는 분 모두 모두 good!
어우, 장시간 배송하다 보면 다리도 아프고 발바닥도 아픈데 구름젤리 깔창 착용 후에는 아주 지압 효과도 있고 푹신푹신하고 집에 가서 잠도 잘 옵니다. 이 상품 너무 좋습니다.
푹신푹신 구름 젤리 깔창. 구름 젤리 깔창 한 세트가 29,900원. 절대 NO! 지금 전화 주시면 더블 찬스. 두 세트가 29,900원. 한 세트가 아닌 두 세트가 29,900원. 두 세트 더 네 세트 구매 시 5,000원 파격 할인까지. 두 세트니까 남편 하나, 나 하나, 나 하나, 자녀 하나. 부모님께도 선물해드리면 효도 중에 효도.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 발에 몰리는 피로를 지워버려라. 볼링공으로 강하게 내리쳐도 절대 깨짐없는 충격 흡수력. 하루 종일 걷는 영업일 하는 분.
제가 하루에 3만 보 정도 걷거든요. 근데 이 구름 젤리 깔창을 신고 나서부터는 발이 진짜 편해졌어요.
안내 데스크에서 종일 서 계시는 분. 러닝은 물론 공원 워킹도 장시간 걸어도 피로감 다운. 운동화, 구두, 등산화, 슬리퍼까지 그 어떤 신발이든 오케이.
아, 푹신푹신. 아우, 발이 편하니까 너무 좋네.
찰싹 붙어 이리저리 놀지 않아 편하게. 간편 세척, 접착력은 그대로. 거울도 깨지지 않는 강한 충격 흡수력을 가진 푹신푹신 구름젤리 깔창. 발의 피로감을 덜어줘야 할 땐 구름젤리 깔창이 해답. 지금 전화하시면 한 세트가 아닌 두 세트가 29,900원, 29,900원. 조기 마감 주의, 수량 확보 필수. 푹신푹신 구름 젤리 깔창.
하루 종일 서서 일하는데 이 깔창이 너무 편해서 이 깔창 없으면 이제 일을 못해요. 너무 편해, 너무 편해.
꼭 주문하세요.